굴뚝새와 곰. 곰과 늑대가 숲을 걷다 곱고 아름다운 새의 노랫소리를 들었어.
늑대야, 새 소리가 정말 아름답지 않니?
응, 저 소리는 새 중의 왕이 노래하는 소리야. 그 소리는 바로 굴뚝새의 노랫소리였지. 늑대의 말에 곰이 눈을 반짝거리며 말했어.
왕이 사는 궁전은 어마어마하게 크고 화려하겠지.
하지만 그 궁전은 내 생각과 좀 다를 수도 있어. 늑대는 곰을 데리고 굴뚝새의 보금자리로 찾아갔어. 마침 엄마 굴뚝새와 아빠 굴뚝새가 먹이를 물고 둥지로 날아들어갈 때였지. 곰이 그 뒤로 따라 들어가려 하자 늑대가 곰을 말렸어. 잠깐! 왕과 왕비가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해. 곰은 왕이 사는 궁전 안이 몹시 궁금했지만 꾹 참았어. 잠시 후 엄마 굴뚝새와 아빠 굴뚝새가 어디론가 날아갔어.
왕과 왕비가 나갔으니 이제 궁전을 볼 수 있는 거지?
곰이 둥지 안을 들여다보니 아기 굴뚝새 몇 마리가 놀고 있었지.
에게, 이게 왕의 궁전이라고? 궁전이 너무 초라하잖아.
곰이 무척 실망하자 늑대가 말했어. 그러니까 내 생각과 다를 수도 있다고 했잖아. 그러자 곰이 아기 굴뚝새들을 가리키며 말했지.
봐, 얘들도 왕의 아이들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형편없지 않아?
그 말을 들은 아기 굴뚝새들이 화를 냈어.
우리 집이 어때서 그래? 우리가 형편없다니?
곰과 늑대가 돌아간 뒤 엄마 굴뚝새와 아빠 굴뚝새가 먹이를 물고 다시 둥지로 돌아왔어.
엄마, 아빠, 곰이 우리 집을 보고 초라하다고 했어요. 우리를 보고는 형편없다며 무시했어요.
아기 굴뚝새들의 말에 엄마 굴뚝새와 아빠 굴뚝새도 잔뜩 화가 났지. 뭐라고? 감히 우리 집과 우리 아이들을 무시해?
걱정 마라. 엄마 아빠가 혼내줄게.
엄마 굴뚝새와 아빠 굴뚝새는 곰이 사는 굴을 찾아갔어.
내가 감히 우리 집과 우리 아이들을 무시하고 욕해? 이제부터 전쟁이다. 전쟁 준비를 하고 나와.
엄마 굴뚝새와 아빠 굴뚝새는 잔뜩 으름장을 놓고 돌아갔지. 곰은 돼지, 사슴, 소, 당나귀 등 네 발 달린 동물들을 모두 불렀어. 굴뚝새는 새들뿐만 아니라 나비, 벌, 모기, 파리 같은 곤충들까지 하늘을 나는 동물들을 모두 불러 모았지. 전쟁이 시작되기 전 아빠 굴뚝새는 모기에게 적들을 엿보고 오라고 했어. 모기는 네 발 달린 동물들이 모인 곳으로 날아갔지. 곰이 여우에게 말했어.
여우야, 가장 똑똑한 내가 앞에서 우리를 이끌어줘.
좋아. 그럼 내가 앞에서 꼬리를 높이 치켜들면 아무 문제 없다는 뜻이니까 계속 앞으로 나아가. 만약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꼬리를 내릴 테니까 그때는 재빨리 도망치는 거야. 알았지?
모기는 아빠 굴뚝새에게 네 발 달린 동물들의 작전을 엿들은 대로 전했어. 네 발 달린 동물들은 땅이 흔들릴 정도로 우르르 달려갔어. 하늘을 나는 동물들은 퍼덕퍼덕 날아올라 하늘을 뒤덮었지. 바로 그때 아빠 굴뚝새가 벌들에게 명령을 내렸어.
벌들아, 너희가 날아가서 여우의 꼬리를 공격해라.
벌들은 윙윙거리며 힘차게 날아가 여우의 꼬리를 공격했어.
아야,
여우는 벌들의 공격을 받아 꼬리가 아팠지만 꾹 참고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 올렸어.
아야, 아야.
벌들이 계속 공격하자 여우는 아픔을 참기 힘들어 꼬리를 살짝 들었다 내렸어. 그래도 벌들의 공격은 계속되었지. 여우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꼬리를 내려 다리 사이로 감췄어.
아야야, 내 꼬리, 내 꼬리.
여우가 꼬리를 내리고 도망치자 다른 동물들도 모두 도망쳤어. 아빠 굴뚝새의 작전대로 하늘을 나는 동물들이 전쟁에서 이긴 거야. 아빠 굴뚝새와 엄마 굴뚝새는 아기 굴뚝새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지. 얘들아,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곰과 늑대 무리를 혼내주었단다.
그리고 아빠 굴뚝새는 곰에게 가서 소리쳤어.
당장 우리 둥지로 와서 우리 아이들에게 사과해.
그제야 곰은 둥지로 찾아와 아기 굴뚝새들에게 사과했단다.
얘들아, 정말 미안해. 내가 실수했어.
굴뚝새는 왜 굴뚝으로 몰려들까? 몸집은 작지만 지혜로 곰과 늑대 무리를 한 방에 물리친 굴뚝새는 어떤 새일까? 참새나 까치, 비둘기, 까마귀처럼 흔하게 들어본 새 이름은 아닐지 모르지만 굴뚝새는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텃새야.
굴뚝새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 러시아, 일본, 아프리카, 중앙아시아, 히말라야 등 세계 여러 곳에 널리 퍼져 있지. 굴뚝새는 몸 길이 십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새로 울창하고 습한 숲이나 평지에 살면서 땅 위로 낮게 날아다니기 때문에 눈에 잘 띄지는 않아. 그런데 왜 하필 이름이 굴뚝새인 걸까? 굴뚝새는 더운 여름이 되면 시원한 숲속에서 둥지를 틀고는 새끼를 낳아 키우며 지내. 여름에는 숲속 바위 틈이나 나무 구멍 등에서 애벌레나 작은 곤충 같은 걸 먹고 사는데 먹이를 구하기 힘든 추운 겨울이 되면 사람이 사는 마을로 내려와서 따뜻한 굴뚝 근처로 모여들거든. 그 이유는 추위를 피해 따뜻한 굴뚝이나 아궁이, 대청마루 같은 곳에 모여든 벌레들을 잡아먹기 위해서란다. 더구나 굴뚝새의 깃털 색깔이 어두운 갈색이라서 마치 시커먼 굴뚝에서 방금 나온 것 같은 모습이라고 해도 믿을 거야. 그래도 짧은 꽁지깃을 위로 탁탁 추켜 올리면서 쉴 새 없이 먹이를 찾아다니며 움직이는 모습만큼은 아주 깜찍하지. 굴뚝새도 종류가 많은데 많은 굴뚝새들이 구멍에 둥지를 틀고 단독으로 생활해. 그런데 요즘은 흙으로 만든 전통 가옥이 많이 사라지면서 겨울이 되면 굴뚝이나 아궁이, 대청마루 등을 찾던 굴뚝새의 모습도 만나기가 어려워졌단다. 가장 강력한 침을 가진 벌은? 똑똑한 여우도 벌들의 따끔한 침 공격에 줄행랑을 치고 말았어. 벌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도 사람의 생명까지 위험하게 만드는 무서운 독침을 가진 벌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말벌, 장수말벌, 땅벌 등이야. 혹시라도 잘못해서 벌집을 건드리면 끝까지 쫓아와서 공격하는 벌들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해. 사람에 따라 벌의 독에 민감하게 반응하거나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거든. 말벌 중 몸 크기가 가장 큰 말벌은 일본 말벌이야. 어른의 엄지손가락만한 크기의 벌인데 이 말벌의 독이 사람 눈에 들어가기라도 하면 시력을 잃을 만큼 독성이 강하지.
이 벌은 침으로 독을 넣는 것뿐만 아니라 독을 뿌리기도 하는데 자기 애벌레의 먹이를 구하기 위해 수십 킬로미터를 날아다니면서 벌집을 발견하면 벌집에 독을 뿌린 후 동료들을 불러들여 집단으로 공격한단다. 꿀벌의 침은 화살촉처럼 생겨서 사람이나 동물을 쏘면 화살촉처럼 생긴 침이 동물의 몸에 박혀 꿀벌의 내장까지 빠지기 때문에 꿀벌은 죽고 말아. 하지만 말벌의 침은 매끈한 모양이기 때문에 한 번 쏜다고 해서 말벌이 죽거나 하지는 않아. 말벌 몇 마리는 꿀벌 수만 마리를 상대할 만큼 강한 데다가 꿀벌의 침에도 끄떡없단다. 대신 말벌은 높은 온도에 약하기 때문에 여러 마리의 꿀벌이 말벌에게 들러붙어서 말벌의 체온을 높인다면 말벌도 죽을 수 있지. 우리나라의 말벌 중 몸 크기가 가장 큰 장수말벌은 힘이 아주 센데 먹이를 차지하기 위해 동료들과 싸우기도 해. 벌집의 꿀과 애벌레를 노리는 곰이나 오소리 때문에 말벌들은 검은색에 예민해서 특히 동양 사람의 머리를 많이 공격하는 경향이 있단다.